받고 있잖아. 그래서 많은 몽골 사람들이 우리나라로 넘어왔어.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넘어왔는데, 그러면 그들이 사용했던 물건, 그들의 헤어스타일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 또 유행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거를 교과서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세 글자로 몽골의 풍습이 유행한다라는 의미에서, 자, 쓸게.
몽골풍.
그렇지, 몽골풍이라고 해요. 몽골풍. 그래서 얘들아, 우리나라에서 몽골의 풍습이 유행하게 된 거야. 그러니까 그들의 헤어스타일, 그들의 옷 이런 게 유행하게 된 거야. 그래서 얘들아, 몽골 사람들 그 헤어스타일을 뭐라고 하냐면 변발이라고 해요.
변발.
변발. 니네 혹시 영화나 이런 데서 봤니? 변발 어떻게 생긴지 알아?
아, 그러니까 위에는 다 밀고 밑에 뒤 따는 거.
어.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 앞에는 다 밀고, 혹시 이 머리 본 적 있어요? 뒤에는 이렇게 따는 거야.
저 알아요, 알아요.
뒷머리는 길어서. 자, 이렇게. 이게 변발이야. 이런 게 우리나라에 유행하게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얘네들이 입는 옷을 뭐라고 하냐면 얘들아, 호복이라고 해. 이런 몽골의 풍습이 우리나라에 유행하게 됐어요. 여러분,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고려양 있잖아. 자, 쓸게요. 고려양. 이것도 유행하게 돼요. 고려양.
뭐 다 유행하네 그냥.
고려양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유행이었어? 누가 전파했을까?
어,
어, 이 황홀한
원이 이황
인정이요.
그렇죠. 우리나라에서 이순신 나왔다 또 이것도 또. 내가 뭔 질문만 하면 꼭 답이 맨날 이순신이야. 어?
세종대랑은 안 나와요?
아는 사람이 조용한
이순신 아직 안 태어났거든. 자, 얘들아, 공녀들이 많이 가지. 공녀들이 많이 가는데 얘네들이 입었던 옷, 얘네들이 입었던 액세서리, 했던 액세서리 이런 것들이 몽골에 유행하게 되는 거야.
등지 없네.
이게 고려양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5번 중요한 거. 야, 5번. 야, 얘들아, 봐봐. 얘가 몽골이다. 얘가 원나라다. 그 다음에 얘가 우리나라야. 얘가 고려야.
조만한.
그러면 원래는 처음에는 동등한 위치에 있었는데 전쟁에서 우리가 졌어.
아, 그거부터 좀 몽골이라더라.
전쟁에서 졌어. 그러면 이제 동등한 위치가 아니지.
없지요.
그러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야 돼?
거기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.
이렇게 한 단계 떨어져야 되지. 한 단계 수준이 낮아야 되지. 그래서 처음에는 얘네가 동등한 위치였는데 이제 한 단계 낮아졌어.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은 황제를 뭐라고 부르냐면 폐하라고 불러. 근데 우리나라는 똑같이 폐하라고 부르면 돼, 안 돼? 안 돼. 너네는 전하야. 너네는 한 단계 낮으니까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쓸게요. 왕실과 왕실 호칭과 관제 등을 격하시켜요. 격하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수준이 떨어지게 한다는 거야. 수준을 떨어지게. 그래서 선생님이 예 하나 써줄게. 예. 자, 예. 여러분 들어. 원간섭기가 되기 전에는 왕의 이름이 어땠냐면 잘 생각해봐. 기억 떠올려봐. 태조왕건, 그 다음에 광종, 그 다음에 성종, 뭐 인종, 의종.
그러니까 원래는 조하고 종이 붙던 게 그냥 왕만 붙이게 됐어.
그렇지. 원래는 조랑 종을 붙였는데 이제는 여러분 끝에가 뭘로 끝나냐면 야! 그거보다 더 낮춰 해서 쓰세요. 왕이 붙어. 왕.
16만. 끝났다.
자, 하나만 더 쓸게. 자, 이 앞에다 충자 써놓으세요. 자, 이렇게 충자 써놔.
아무별.
Yes.